공상과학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우주에서 지구나 행성이 자전할 때 소리가 나던데요. 자전 속도를 생각하면 날 것 같기도 한데 정말 소리가 나는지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지구가 자전할 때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소리 즉 음파가 발생하기 위해서는 어떤 음원이 매질을 진동시켜야 합니다. 즉 음원과 매질에 직접적인 접촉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공을 줄에 매달아 빙빙 돌리는 경우에는 빠른 속도로 공이 회전하면서 공기 사이를 뚫고 지나가기 때문에 이때 생기는 공기의 교란으로부터 음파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지구가 자전할 때는 지구 대기를 비롯해 그 위의 모든 사물들과 함께 회전하며 그 외부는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음파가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또한 설사 발생한다고 해도 음파는 매질이 없이는 전파될 수 없는 파동이므로 소리가 퍼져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점으로 미뤄볼 때 에스에프 영화 등에서 우주선이 우주 공간을 날아갈 때 마치 굉음을 내는 것처럼 묘사되는 것은 순전히 극적 효과를 노린 허구의 소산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출처 과학동아 body 에이치티엠엘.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